어, 먼저 제오십 주년 오십 회 서울독립영화제 기자회견에 와주신 기자님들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공식 행사가 시작한 만큼 정말 즐겁게 힘내서 잘 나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배들이 좋은 영화 만들 수 있는 좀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영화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개받은 김동현입니다. 어, 뜻깊은 행사에 출연인 것 같습니다. 영화제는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육일까지 어, 개최됩니다. 그리고 올해 출품작은 천칠백사 편이었습니다. 씨지브이 압구정과 청담 시네시티를 포함해서 총 칠 개관에서 어, 백사십팔 편의 작품을 상영합니다. 예, 올해 이제 역대 최다 출품과 그리고 역대 최다 상영작으로 이것이야말로 저희는 이제 오십 주년을 기념하는 가장 큰 저희 주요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역대급 그 출품 편수가 있었고, 특히 이제 장편 같은 경우 백구십구 편의 출품이 있었습니다. 이게 예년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늘어난 편수라서 저희 선정하시는 그 심사위원들도 상당히 고생을 좀 하셨고, 그리고 최종 선정 단계에서도 저희들이 굉장히 많은 고민들을 좀 했었습니다. 다큐멘터리나 실험 영화들이 좀 편수가 많이 늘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뚜렷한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칸 영화제를 비롯해서 주요 국제영화제를 통해서 주목받았던 영화들을 엄선했습니다. 관객분들이라면 누구나 관심을 가지고, 어, 기대를 할 만한 프로그램들을 엄선을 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오십 회를 기록하고 있는 영화제는 전무후무합니다. 독립영화는 지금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혹은 세상을 바라보는 어떤 태도 혹은 연출자를 통해서 바라보는 어떤 관점들, 그것들을 통해서 커다란 질문을 던지는 것이 독립영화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현재에 어떤 영화들이 나올지에 대해서 주목하면서 관객들께 혹은 좋은 결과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칠 회를 맞이하는 배우 프로젝트는 권해효 배우님 그리고 조윤희 배우님의 제안으로 이천팔 년부터 시작된 그 신예 발굴 프로젝트입니다. 그 올해는 무려 사천팔백오십육 명이 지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누적 참여자가 만 오천칠백삼십삼 명에 이릅니다.
또 배우 프로젝트를 준비하면서 올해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 좀 궁금하긴 했습니다. 이 영화제라는 축제의 자리에 배우의 꿈을 꾸고 배우라는 직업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어떠한 잔치와 같은 자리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동시에 앞으로 어떻게 닥쳐올지 모르지만 조금 더 힘내세요. 당신은 잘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연기는 매력이 있어요. 라고 옆에서 격려하고 여러분들의 관심을 좀 끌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졌으면 그것만으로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영화제 내에 또 배우 프로젝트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백현진쑈 문명의 끝은 박경근 감독의 네 번째 장편 연출작입니다.
공연을 하는데 공연을 좀 기록을 남기고 싶다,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한 프로젝트인데요. 이 형식이 좀 기존 영화 형식이나 뭐 그런 문법에 안 맞을 수도 있으나 좀 제가 봤을 때는 재밌게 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영화를 만들자라고 의도를 했었던 게 전혀 아니고 공연 기록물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취해보자라고 얘기를 했다가 편집하는 과정에서 현장성을 어떤 동영상이라는 매체로 번역 불가능하다는 거를 본인이 판단하고 한 일 년 반 정도 시간을 본인이 혼자 작업실에서 이렇게 저렇게 궁리를 하다가 상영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예.
네, 다음은 이제 방은진 감독님과 권해효 배우님 단상으로 모시.